롱샴 미니백 스트랩 교체로 가방 리폼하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롱샴 미니백 닥터원베리 스트랩으로 새롭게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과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롱샴 미니백을 더욱 특별하게 루나로즈 리폼 세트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소가죽 스트랩과 파우치, 방수 이너백까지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롱샴 가방에 딱 맞는 스트랩, 소가죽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숄더백, 크로스백으로 다양하게 연출 가능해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롱샴 미니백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가죽 스트랩, 르플리아쥬 리폼, 파우치 크로스 연출까지 단돈 만 이천구백 원으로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롱샴 가방을 더욱 특별하게 소가죽 스트랩으로 스타일업, 방수 이너백 증정까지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